아, 자, 이게 hand basin이 막혀가지고 이건 뚫, 뚫다가 이제 여러 가지 각종 처음에 시도를 하잖아요. 뭐 이게 뚫는 걸로 해보고 뭘로 해보고 하는데 마지막에 그렇게 해도 다 안 되시면 어떻게 하면 되냐면 이 wet vacuum, wet vacuum을 사용하세요. Wet vacuum 요새 흔하잖아요. 버닝스 가면 wet vacuum 많이 팔거든요. 싼 것도 많이 있습니다. Wet vacuum을 갖다가 이 속에 막힌 부분까지 집어넣어서 거기 있는 막힌 찌꺼기를 빨아내면 되거든요. 근데 이게 vacuum head가 안 들어가잖아요. 그러니까 이건 뭐냐면 세탁기 배수 호스거든요. 세탁기 배수 호스를 여기다 맞춰서 끼, 끼워줘요. 끼워주고 필요하시면, 이건 지금 잘 맞아 다행인데 필요하시면은 여기다 테이핑도 해주세요. 왜냐면 압이, 이거 suction을 할 때 압이 이런 데서 빠지면은 이게 안 뚫리거든요. 이렇게 하신 다음에 요, 요게 지금 길이가 이 정도 되잖아요. 길이가 이 정도 되는 걸 하수구로 최대한 다 밀어 넣어야 돼요. 속으로. 여기서부터 들어가니까 저 안까지 들어갈 수 있게. 그래서 약간 앞에 이렇게 구부려 가지고 이렇게 구부려요. 이렇게 힘으로 구겨가지고 여기다 넣으시면 돼요. 안 들어가면 자, 이만큼 들어갔죠? 한 일 미터 이상 들어갔잖아요. 그러면 호스가 저 안까지 들어갔다는 얘기거든요. 이렇게 하시고 여기서 바로 키시면 안 되고, 키시면 안 되고 여기 공기구멍을 다 막아주셔야 돼요. 근데 공기구멍 막을 때 이게 테이프 같은 걸로 막으면 힘드니까 이 젖은 수건으로 이렇게 숨 쉬면 숨이 안 쉬어지거든요. 그러니까 이게 공기를 잘 막아요. 이게 물에 수건을 적셔가지고 이 주변을 이렇게 돌, 돌려주세요. 자,
Dog feet.
자, 이렇게 하고 vacuum을 딱 틀어주시면, 딱 틀어주시면 이제 이 속에 있던 물하고 찌꺼기 같은 게 빨려 나와요.
You want
이게 내려갈 때 막, 막힌 게 이제 내려가다 막힌 거니까 아래쪽으로 압을 계속 받았잖아요. Thank you, see you next time.
No worries.
예. 그 아래쪽으로 압을 받으면서 막혀있던 찌꺼기들이 아래쪽으로 힘을 받아서 막혀있는데 이 뒤에서 빨면은 조금만 빨아도 이렇게 밀어 넣는 것보다 빨아내는 게 훨씬 쉽게 빠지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한 상태로 suction을 돌려주세요. Suction을 돌리고, 근데 만약에 뭔가 속에서 맑은 물만 나오고 찌꺼기가 안 나온다 그러면 여기다 다시 물을 넣으세요. 뜨거운 물을 다시 넣고 그 다음에 다시 suction을 해서 그 속에서 무슨 뭐 면발이나 밥알이나 뭔가 이렇게 막혔던 것 같은 게 빨려 나오면 그러면 이제 해결이 되는 겁니다. 근데 일반적으로 한 두세 번만 이렇게 물 넣고 suction을 해가지고 물 버려주시면은 뚫려요. 일반적으로. 대신 최대한 이 호스가 저 안쪽으로 들어가게 수 있게끔 그렇게 해주시면 됩니다. 지금 보시면 여기서 호스가 지금 여기, 여기까지 들어갔잖아요.
자, 이만큼이 호스가 들어갔잖아요. 이만큼. 이만큼이면 벌써 저 안쪽까지 들어갔죠. 저 벽 안쪽까지 들어갔죠. 그러니까 최대한, 최대한 호스를 많이 집어넣고 거기 있는 물을 여기다 물을 붓고 빨아내고 물을 붓고 빨아내고 몇 번 하시면 뚫립니다. 저를 믿어보세요. 저는 이거 벌써 호주에 와서 한 세 번, 네 번 이상 이렇게 해서 성공했어요. 다 뚫었어요. 자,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.